오늘은 꿈을 통하여 예지하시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녀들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대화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꿈이라는 수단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시지만 살아계신 실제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체를 가진 사람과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녀의 영적인 수준에 따라 꿈으로 말씀을 하시기도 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황홀한 중에 환상으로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성령의 음성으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재미나게 명백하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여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목회자와 성도들이 보통 영적인 꿈이다, 육적인 꿈이다, 심리적인 꿈이다, 사람이 만든 꿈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영적인 꿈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성도가 꾸는 꿈입니다. 예수 믿고 <clears throat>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꾸는 꿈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에게 꿈이나 환상을 통하여 자신의 현재의 상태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방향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꿈으로 알려주십니다. 성도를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육적인 꿈과 심리적인 꿈은 앞으로 자세하게 설명이 될 겁니다. 앞으로 꿈에 대해서 동영상을 많이 제작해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올릴 것입니다. 많이 시청해 하셔서 꿈과 환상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목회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저 달라고 하는 육신적인 믿음의 수준을 탈피하지 못한 시절이었습니다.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제가 우물통에 빠져있는 것입니다. 그 꿈을 꾸고 기도하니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기를, 아, 내가 이렇게 더러운 심령 상태구나 알게 했습니다. 그래도 내적인 치유를 잘 알지 못해가지고 지속적으로 기도만 했습니다. 당시에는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날 꿈에 저수지에서 릴로 낚시질을 하는 것입니다. 낚시하여 큰 고기를 잡았는데 물고기가 계속 모두 다 깨끗하지 못하고 등과 옆이 상했고 꼬리가 상한 고기들이 잡히는 것입니다. 계속 잡히는 고기마다 큰 물고기인데 상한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아침에 새벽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꿈속에서 낚시하여 잡히는 고기가 모두 질병으로 상한 고기가 잡힙니까? 한 시간 정도 질문했더니 앞으로 이렇게 질병 있는 성도들이 교회에 찾아올 것이라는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직감적으로 치유 목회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머리에 스쳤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나와서 목회자가 되려고 할 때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늦게 부르셨으니 저에게 예수님 같은 권능을 주시어 예수님 같은 말씀을 잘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같이 기도할 때마다 귀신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같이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과 목회자를 치유하여 온전하게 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수도 없이 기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도한 대로 병자들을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하는 목회자가 될 것이라는 걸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은사, 신우은사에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신우은사 치유에 대해서는 지금 동영상을 며칠마다 한 번씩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들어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100살까지 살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거둬들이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기도하니까 성령께서 앞으로는 영성이다, 21세기는 영성이다라는 음성을 듣고 영성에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꿈에 얼굴이 상해 있는 사람이 저에게 다가와 강 목사, 자네가 그렇게 병을 잘 고친다면서 하면서 달려드는 겁니다. 제가 예수로 명하느니 떠나가라. 그럼 물러가면서 정상적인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병원들을 다니면서 안수를 하니까 질병들이 현장에서 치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심신이 허약해지고 탈진에 빠져서 고통을 당할 즈음에 내적 치유를 알게 돼가지고 1년이라는 세월을 통해 내적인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유익인 것입니다. 그 탈진 고통을 당하지 않았다면, 육체의 고통을 당하지 않았다면 제가 내적인 치유에 대해서 잘 몰랐을 것입니다. 그때서야 제가 우물통에 빠져있는 꿈을 생각난 겁니다. 그때 내적 치유를 받았으면 탈진은 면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내면을 치유받으면서 한날은 기도하다가 잠들었는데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clears throat> 성도들은 몇 명이 안 되고 목회자와 사모님, 전도사 등이 많이 오셨습니다. 다음 날도 동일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니 성령께서 감동하시기를 앞으로 영육으로 고통하는 목회자를 치유하라고 감동을 하셨습니다. 목회자를 치유하면서 지금까지 이른 것입니다.
올해가 지금 26년째입니다. 순수하게 꿈과 환상을 통해 성령의 인도를 받은 것입니다. 물론 중간에 성령 이끌림도 받았습니다. 마음에서 들리는 성령 음성도 들었습니다. 지금은 꿈과 환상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에 나타나는 보증의 역사인 증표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꿈과 환상으로 자꾸 따라가려고 그런 게 아니라 환경에 나타나는 보증의 역사, 증표를 보고 따라간다 그 말입니다. 그만큼 믿음 수준이 많이 자랐다는 거죠. 예. 성령으로 깨달으면서 인도받아서 믿음의 수준이 진보가 되니 하나님께서 저의 수준에 맞는 수단으로 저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꿈은 하나님의 뜻 계시를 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예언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 수준에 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꿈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수단이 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싶은 다종 믿는 자나 믿지 않은 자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꿈이라는 수단을 사용하십니다. 잠을 잘 때 육적인 의식이 없어진 상태에 있을 때 꿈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간적인 생각 다 완전히 다운됐을 때 그때 꿈으로 알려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잘 깨달으시면 다 이해가 됩니다. 아직 전인격이 성령으로 지배를 받지 못하여 환상이나 음성으로 말씀하여 알아듣지 못하는 성도를 꿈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동영상으로 말씀을 하신다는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과 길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꾸 하나님이 친다, 뭐 하나님이 무섭다, 벌 준다 자꾸 그러는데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는요, 가장 좋은 것과 좋은 길을 알려주셔가지고 따라가게 하십니다. 믿음이 부족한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꿈이라는 수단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성령으로 오셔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꿈을 통해 말씀하시는 이것은 사람의 지식이나 지혜나 어떤 사고의 범위조차 완전히 뛰어넘는 하나님과 일대일 사건입니다. 누가 감히 이런 것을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와 거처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수님께 모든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림을 드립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해서 각양 하나님의 은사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깊은 비밀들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계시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또한 영원구원의 역사이며 다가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 통달하시느라 고린도서 2장 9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으로 세례받는 것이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모두 성령 세례 못 받으신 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성령 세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요엘서 2장 28절. 성령께서는 우리 자녀에게 말씀하실 때 세미한 음성으로도 말씀을 하시지만 감동으로도 말씀하시지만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꿈은 우리 모든 사람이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세계이므로 그 전달되는 과정이 매우 자연스럽고 친숙하게 다가옵니다. 물론 그 꿈들 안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므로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님의 예언이 어떤 경우는 소명이나 사역이 또 어떤 경우에는 자신을 괴롭게 하는 영적 실체인 영적 존재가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상태를 보아서 깨닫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꿈에도 그에 걸맞는 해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꿈을 해석하려면 꿈환상 말씀으로 해석하기라는 책이 있으니까 책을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꿈과 해석은 구약성경의 요셉을 통해서나 기드온, 다니엘의 경우에 통해서 또 그 중요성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다 해서 항상 그 뜻이 난해하고 해석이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만 아닙니다. 만일 그런 꿈들만 다 꾼다면 우리 자녀들이 과연 얼마나 이해할 수 있으며 제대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영적인 수준에 맞게 이해할 수가 있도록 꿈을 주시며 설령 당장 해석이 되지 않더라도 조금 신앙이 지나면서 저절로 해석을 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꿈을 해석하기 위하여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는데 꿈 해석은 꿈을 꾼 사람이 성령님께 질문하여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자기가 꿈을 꿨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은 해석하여 하나님의 의중을 알았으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려면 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예언을 들으려고 한다. 예언을 안 듣고 순종하지 않으려면 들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멋집니까? 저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방식에 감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 내용을 어떻게 그렇게 표현하는지 참 놀라는 것입니다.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님을 믿는 것이 축복이라고 시인하게 하십니다. 역시 하나님다우시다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저는 가끔 설교할 때 집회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감탄을 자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있는 자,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이십니다. 뭐 하나님 위해서 뭘 하려고, 아이 하나님 위해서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허락한 대로 하면 돼요. 지금 말씀을 듣는 분도 각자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저는 그 꿈들을 통해 저의 미래를 보았고 저의 소명들을 받았으며 저의 영육의 상태를 보았으며 영적인 세계도 보게 됐으며 그리고 문제도 해답도 응답도 받아가지고 순종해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받았습니다.
한 번은 이런 꿈을 꿨습니다. 어느 날 꿈에 진흙탕길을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자전거가 나가질 않는 것입니다. 진흙탕 가지고 자전거 안 나가죠. 자전거 페달을 아무리 강하게 발을 돌려도 자전거가 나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힘이 너무 들어서 길 옆을 보니까 콘크리트 만든 배수가 보였습니다. 배수를 보니까 시커먼 뱀이 머리를 내밀면서 혀를 날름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대기로 끄집어내서 길로 잡아대가지고 발로 아무리 밟아도 죽지 않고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천사들아 나를 도와라 하니까 늘씬하게 생기고 키도 큰 천사 넷이 군대 지프를 몰고 와서 지나가니까 그렇게 큰 미물이 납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물이 납작하게 된과 동시에 진흙이 그 진흙상 길이 단단하고 평탄한 길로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너무나 쉽게 잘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꾸고 깨달은 것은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에 어렵고 힘이 든 것은 악한 마귀 귀신의 방해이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럴 때 성령의 인도를 받고 천사들의 도움을 받으면 이렇게 평탄한 길로 순탄한 길로 갈 수가 있구나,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 번은 꿈을 꿨는데 어느 길을 가는데 길에 막 지저분한 지렁이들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발을 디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작은 천사들이 와가지고 그걸 전부 다 집어먹어 버리니까 길이 깨끗해져 가지고 잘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렇게 천사들이 날 돕고 있으니까 앞으로 험한 일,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가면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길이 평탄한 길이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명퇴를 하고 군대 명퇴를 하고 목회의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는 걸, 도우면 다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꿈으로 많이 인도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길이 어렵고 힘이 든 것은 마귀 귀신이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권능을 개발하고 내면을 치유하고 천사를 동원하여 방해하는 마귀 귀신을 몰아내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아내 주시고요, 길을 닦아 주십니다. 갈 수 있도록. 제가 하루 새벽에 기도하다가 비몽사몽이 되었는데 한쪽 얼굴이 상하고 험악하게 생긴 놈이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야, 강 목사, 자네가 그렇게 병을 잘 고친다면서 하더니 내 병도 고쳐보아라 하면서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 얼마나 흉흉한 그 인간이 달려드는 얼마나 겁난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습관적으로 내가 예수님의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은 물러갈지어다 대적하니 순간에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께서 저희 담대함을 기르기 위해 훈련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훈련 무지무지 많이 받았습니다. 참 막 그냥 지하에 들어가서 뱀하고 싸워가지고 뱀을 바깥으로 집어던지고 나니까 이제 바깥으로 나오고 그런 꿈을 많이 꿨어요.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탐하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는 너희 형제를 동일한 고난을 당할 줄 압니다. 베드로전서 5장 8, 9절. 하나님은 꿈속에서 저에게 영적 전투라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귀신과 싸우는 꿈도 자주 꾸게 했습니다. 성령께서 그걸 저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담대함을 기르고 영안을 열기 위해 하나님을 배려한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영적인 방해 세력을 알아야 싸워서 이겨가지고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성령께서 알게 하기 위해서 그게 꿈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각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명한 꿈이 있을 것입니다. 꿈을 꾸고 하루 이틀 만에 익히는 것은 그런 꿈이 아닙니다. 그냥 꿈을 꾸고 나서 하루 이틀 만에 잊어지는 거, 그런 것은 그런 깊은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꿈은 세월이 가도 잊혀지지 않고 내 마음속에 살아 숨쉬게 됩니다. 계속 생각이 나요, 생각이 나요. 옛날 꿈을 꾼 뒤 몇 년이 지나도 생각이 나는 꿈은 에너지가 강한 꿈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꿈이기 때문에, 예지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꿈을 꿈으로 하나님과 영적 교제의 깊이를 넓혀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을 잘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